제가 지금 차를 한 잔 마시고 있는데요. 약간 코코아 초콜릿 향이 나는 듯 하는 차예요. 근데 저도 처음 먹어봤거든요. 아티초크 차라고 하네요. 이렇게 삼각 티백으로 생겼습니다. 아티초크에 함유된 시나몬, 시나린 성분과 실리마린 성분은 간에 쌓인 지방과 염증을 제거하고 재생을 도와 독소 물질로부터 간을 보호하며 간 기능을 개선하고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제주도 정도는 키우실 수 있다고 하네요. 아티초크에 다량 함유된 시나린 성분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혈액을 맑게 해주고 고혈압, 동맥경화 예방 등 심혈관 지방 예방에 <laughs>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제가 이 차를 마사회에서 받았거든요. 근데 아무튼 좋은 차예요. 맛도 있어요. 아티초크는 백 그램당 이십오 칼로리 열량을, 열량이 낮고 풍부한 식이섬유와 어, 나리제닌 성분이 지방의 축적을 막고 지방을 연소시키는 효과로 어, 아티초크를 일정량 섭취 시 체중 증가를 막아주어 체중 감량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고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나린제닌 성분은 암세포에 의해 손상된 정상세포를 복구하는데 효과적으로 발암물질인 아플라톡신의 생성, 어, 활성을 억제하고 체내에서 항염증 작용을 하여 지방 감소, 탄수화물 대사 증진, 면역 시스템 조절 등 다양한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티초크에 함유된 클로로겐산과 비타민 A, C 성분들이 노화의 원인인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의 산화를 억제하여 세포의 노화 예방에 뛰어나며 항바이러스 작용에도 뛰어나 체내 면역력 향상에 효과적이라고 하네요. 아티초크에 있는 시나린 성분과 어, 식이섬유는 담즙의 분비를 촉진시켜 지방의 분해와 소화를 도와 비타민의 흡수를 높여줘 구토나 복통, 복부팽만, 과민성 대장증후군 개선 등 소화불량 개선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아티초크에 다량 함유되어 있는 이눌린 성분과 식이섬유는 당의 흡수를 늦춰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하는 것을 억제하며 당뇨 증상 완화와 예방에도 도움이 되네요. 아티초크는 양배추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양배추의 이백십육 퍼센트, 사과 이백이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풍부한 식이섬유와 어, 프락올리고당 성분이 장에 쌓인 노폐물과 독소들을 흡착해 체외로 배출하는 데 효과적이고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어, 프리바이오틱스의 역할을 하여 장내 환경 개선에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아티초크는 섬유질이 높아 과다 섭취 시 어, <laughs> 복통과 설사를 할 수 있고요. 특이 체질인 분이나 국화 알레르기, 알레르기, 돼지풀 관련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약간 주의하셔야 되고, 그 외에는 뭐 좋은 점만 있네요.
제가 지금 마시는 차가 아티초크거든요. 맛있어요. 가격도 뭐 비싸지 않은 듯한데 저는 이게 마사에서 선물로 받은 거라 아무튼 여러분도 한번 어, 인터넷에서 구매해서 드셔보시길 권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나중에 한번 키워볼까요?